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후의 기사 TV입니다.
TV
자, 2편 화염속 기사님. 자, 이번에는 41카였던가 어쨌든 간에 배틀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스프리건, 너클, 유나이트, 화염속의 기사님, 근데 부스터가 놓고 와가지고 결국 윙으로 했습니다. 빅토리 바이키리 윙 베리어블. 자,
긴장되군요. 근데 이거 10점 내기?
네, 시점 내기입니다.
어어.
3, 라운드 1, 3, 2, 1.
제 발키리가 너무 날뛰었군요.
어우, 오버 피니시로 1점 획득.
너무 날뛰었군요. 제 발키리가 너무 날뛰군요.
라운드 2, 3, 2, 1. 아, 오버 피니시로
계속 러시슛. 하지만 라시슛, 라시슛. 울트라 플래시슛이 제가 잘 안 되군요.
3, 2, 1, go.
아, 스태미나가 빨리 나네요. 발키리랑 엑스칼리버가 좋은 걸 달아도 스태미나가 많이 다르군요.
자, 오, 1점 획득으로 3점,
저기요, 근데 이거 형아가 안, 아니, 최후의 기사 TV가 안 쳤으면 얘가 가만히 있을 텐데.
2점.
얘가 가만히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미안해.
자, 3, 2, 1, go.
라운드.
오, 예린이 형? 그게 누구죠?
네?
그게 누구죠?
누구요?
예일형이라는 사람이요.
예리 형이라고 말하지 않았는데요. 아, 예리 형은 제 사촌 형이에요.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3, 2, 1. 자, 지금 몇 점이죠?
지금
오, 더블 버스! 아, 지금 현재 상황 2대1.
2대1?
네, 그렇습니다.
그럼 최후의 기사 TV가
2점. 화염석의 기사님이 1점, 고. 자, 자, 1점 획득. 따라서 총점 3점 3대 1.
와.
3, 2, 1, go.
아.
오, 오버피니시로 1점 획득. 총점 4점 4대 1.
아이.
3, 2, 1, go. 오, 방금 제트슛!
제가 제트슛.
오, 더블 버스트.
제가 제트슛 했나요?
네.
전 제트슛이라는 게 들어본 적이 있는데 제가 지금 했다니 상상도 못하군요.
그렇군요.
제발 이겨라, 제발 이겨라.
3, 2, 1, go. 오버 피니시로 1점 획득, 총점 5점.
스톤스프리건은 상당히 막 이러군요. 이렇게 하다 갑자기 다시 중앙으로 이렇게 돼 있어.
자, 4대 1.
슛을.
지금 5대 2인가요?
네?
5대 1인가요? 아, 지금 4대 1이군요. 3, 2, 1, go.
어?
더블 버스트.
더블 버스트.
더블 버스트로 무승부로 점수 없음.
막상 막하 아닌고?
그런 것 같네요.
근데 그렇게 막상 막하는 아니군요.
자, 지금 현재 상황 4대 1. 3, 2, 1, go.
최후의 기사 TV. 아, 스태미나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자, 누가 승리할 것 같... 자, 과연 승자는
딱 봐도 제가 졌습니다.
스프리건 1점 획득으로 총점 5점. 지금 현재 상황 5대 1. 3, 2, 1, go. 자, 울트라 어퍼슛.
난 아니, 난 러쉬슛.
오, 뭐죠?
유후. 안 부딪혔는데 버스트가 되다니.
뭐죠? 이럴수가.
안 부딪혔는데.
빅토리 발키리 2점 획득으로 총점 3점. 지금 현재 상황 5대4. 뭐죠? 방금 이렇게 간, 이 스팸이 진짜 여기서 딱 보듬이 되시고 났네요. 이거 자,
잠깐만요. 저도 이제 버스트가 될 때였습니다.
3, 2, 1, go.
더블 버스트가 될 뻔했군요.
자,
바깥에서 플래시 슛을 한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하마터면 여기서 해서 여기 빠져나갈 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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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자, 오, 예.
아.
1점 획득. 따라서 6점.
6대
6대, 현재 상황 6대 1. 3, 2, 1, go.
6대 1이라뇨. 제가 뭐
아, 6대 3이고 죄송합니다. Go.
점수를 착각하면 안 돼요.
오, 잠깐, 저 방금 제트슛!
하지만 제트슛에 역시 나의 제트슛.
아니! 제트슛으로 버스트 피니시.
그러니까 내가 5대 6대 5, 6대 5.
6, 6, 현대상, 현대 상황 6대5, 3, 2, 1, go.
역전할 수, 아, 역전할 수 있었는데.
아싸! 1점 획득으로 총점 7, 7대, 현대 상황 7, 현대 상황 7대 5, go.
다음에 또 제트슛으로 꼭 날려버리겠어. 아싸.
아니, 오버 피니시로 1점 획득 총점 6점, 현대 상황 7대 6.
역시 난 발키, 넌 날 믿어. 하지만 나도 널 믿어.
3, 2, 1, go.
꼭 이긴다고.
이거 울트라 포션! 잠깐만, 뭐죠?
딱 가운데 섰군요. 제가 졌습니다, 이번엔.
이럴 수가, 오버 피니시로.
제가 역전.
아, 지금 7,
7대7?
잠깐만요. 지금 몇 점이죠? 아니, 그 처음부터. 제가 7대 5, 아, 이럴 수가 동점입니다.
7대7?
네, 그렇습니다. 3, 2, 1,
제발 이겨.
왔어.
빠르. 아니, 아까 빠랐는데.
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과연, 오, 스피커 승리. 1점 획득으로 총점 8대 7, 지금 현재 상황 8대 7, 9.
8대7.
오버 피니시 1점 획득.
나
따라서 현재 상황 9대 7.
아, 하잉.
3, 2, 1.
졌다.
아싸!
아.
네, 자,
1편에도 졌고, 2편에도 졌고, 아, 이길 수 있었는데.
41카. 41카, 아니, 41카였던가? 어쨌든, 결승전에서 이겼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